이거 뭐예요? 왜 컨펌까지 다 받은 제 기사는 내려가고 이딴 쓰레기 기사만 올라가는 건데요?
말 조심해. 여기 직장이야. 야, 이렇게 될 줄 몰랐던 거 아니잖아. 우리나라 최고 재벌 일가가 엮인 사건이야. 어? 그래서 뭐 혼자서 일 인 시위라도 하게? 화가 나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네 몸도 좀 사려야지. 응?
아니요. 제가 진짜 화가 나는 건요, 돈 많고 백 좋아서 죄를 짓고도 교묘히 빠져나가는 인간들이 아니라 이 인간들 빠져나갈 게 만들어 주느라고 피해자를 가해자로 만들고, 개가 사람을 물었는데 개가 사람을 취재할 수는 없으니까, 아니 취재했다가는 물려버릴 수도 있으니까 물린 사람을 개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인간 쓰레기들 때문이에요.
<laughs>
아니, 내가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 편에 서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공정하게 심판만 봐달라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?
그래, 네 말이 맞아. 근데 원래 이 바닥이 다 그래. 야, 너 밥벌이 하려고 기자 된 거라며? 다 먹고 살려고 이러는 거야. 참. 그래, 뭐 게임의 법칙, 진실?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. 그냥 돈이 최고야, 돈이. <laughs> 어, 너 혼자 계란으로 바위 치고 있는데, 어? 질 게 뻔한 게임인데 누가 네 편을 들어주냐? 어?
그럼 선배는 그런 피해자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는데요? 나는 막 엄청난 죄를 진 것 같고 미안하고 불 끄지 말라면서요. 뜨겁게 달아오르라면서.
그런다고 바뀌는 거 없어. 돌아가.